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 5위입니다. 다리 피로, 이제 안녕. 발톡스 EMS 발마사지기가 29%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을 기다려요. 51,900원에 73,750원 상당의 놀라운 혜택. 발마사지기로 건강과 활력을 되찾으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따뜻한 온열 기능과 시원한 마사지를 동시에 한일의료기 보눔 발마사지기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70% 파격 할인으로 다리 피로를 시원하게 풀어보세요. 3위입니다. 놀라운 혜택. 비타그램 미니 종아리 발마사지기 LF199를 파격적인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시원함을 선사하는 발마사지기를 놀라운 가격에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다리 피로, 이제 안녕. DDJJ 저주파 발마사지기가 놀라운 할인으로 당신을 기다려요. EMS 무선 슬리퍼형으로 편안하게, 충전식이라 더욱 편리하게 67% 할인가로 건강한 발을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편안함을 선물하는 쿠션 마사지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목, 어깨, 등, 허리, 종아리, 다리까지 전신 케어 가능하며 7가지 컬러 빛으로 더욱 은은한 힐링을 선사합니다. 리모컨으로 간편하게 조작하며 지금 바로 41%